<laughs> 아, 연출하지 않아도 돼.
왜요?
<laughs> 파우치 좀 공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두둥 두둥 두둥.
두둔 둔 두둔.
소영이의 pouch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예쁘게 좀 해놓고 있을걸.
<laughs> 어머, 이렇게 많이 갖고 댕겨요.
예, 저는 어, 상시 메이크업을 하기 때문에 온갖 도구를 다 갖고 다닙니다.
음. 어, 뭐가 이렇게 많아요?
자, 이거는 일단 팩트를 일단 두 가지를 갖고 다녀요.
어.
같은 종류인데 물광을 내고 싶을 때는 이 아이를 쓰고 그냥 가볍게 쓰고 싶을 때는 어, 이게 약간 조금 가격 대비 물광도 잘 나고 커버도 잘 되고 좋더라고요.
어. 어허. 나도 이거 많이 썼는데, 두 개 썼는데. 어. 오, 이거 괜찮더라고, 이거.
음.
응.
그리고 저는 이건 얼굴이 굉장히 극건성이에요.
어디 한번 볼까요?
그래서 이거는 승무원이 아는 승무원 언니가 그 에스엔 어 탈락 탈락 탈락이 아니고요, 탈락.
딸락? 탈락. 네.
예, 승무원들이 많이 쓴다는 미스트, 물광 미스트.
탈락. 아.
그리고 이거는 또 모든 분들이 다 아시는, 아, 뭐, 너무 깨졌네.
네. 음.
파우더.
뭔가요?
그리고 저는 이거만큼 아이라이너가 잘 안 지워지고 지속력 좋고 그리고 또 눈을 선명하게 만들어주는 게 없다고 생각해. 케이트.
응.
자, 그리고 아, 제가 또 립 욕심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이거는 크리니크의 밤이에요. 파운데이션으로 입술 죽이고 나서 이거 발라주면 자기 입술 온도에 따라서 색이 변하거든요. 약간 은은하게 바뀌는데 전 틴트를 바르고 바르면 그게 발색이 좀 더 오래 가더라고요.
오. 오호.
자, 크리니크.
컬러.
이건 지민 선배가 줬던 에뛰드 하우스거든요.
오. 아, 지민이 나도 이거 줬었는데.
약간 좀, 예, 예, 예. 되게 매트한데 되게 지속력도 이것도 진짜 굉장히 오래, 착색력이 굉장해요.
음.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것 또한 립.
보세요.
카카오 프렌즈. 이건 그냥 귀여워서 왔어요.
귀엽다.
페리페라.
아, 이거, 이거 한번.
페리페라 저 국민템이죠.
국민템, 국민템.
저는 약간 쿨 톤이어서 쨍한 컬러가 잘 어울려가지고 이거랑 또 페리페라는 진짜 사랑합니다.
음. 음흠. 아.
이거는 레드 맛집이거든요. 왜냐면 지금 입술에 바른 컬러가 바로 이 컬러거든요. 뭔가 너무 진하지도 않고 은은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자, 오르가슴. 남성들의 이제 이목을 끌기 위한 오르가즘.
오.
색감이 정말 예쁩니다.
아유, 이건 뭐.
어, 펄감도 있어서.
골드펄 땡땡이.
자, 그리고 이제 인생 한 방의 로또.
말하면 입 아프죠?
<laughs> 지난주 건데 잘 안 됐는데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내가 혹시 잘못 봤나 싶은 마음에 다시 한번 확인하려고 pouch에 들고 다녔거든요.
아, 네.
그리고 여성분들 이제 환절기에 이런 립밤 꼭 갖고 다니셔야 되는 거 알죠?
음.
자, 립밤. 그리고 제가 속눈썹 연장을 하고 다녀요. 근데 연장했을 때 연장을 오래 가게 하는 팁은 이렇게 속눈썹이 있잖아요.
어. 네.
자주 빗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빗어주셔야지 이게 속눈썹끼리 꼬이면 속눈썹이 뜯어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내 속눈썹도 지키면서 속눈썹 연장 오래 가고 싶으면 이렇게 자주 빗어주시고.
음.
자, 그래서 이 브러쉬.
네. 네.
그리고 자, 이제 뭐 다들 아시는 거 이거 눈썹 그리는 거는요. 이거는 저는 눈썹 그리는 거는 웬만하면은 그냥 편안하게 사요.
어, 언프리티 랩스타.
콘크리트 브라운, 네, 언프리티 레스트 이건 굉장히 오래 썼어요, 제가.
어. 어.
색상도 이렇게 있고 이거랑 같이 쓰는 건 슈에무라 펜슬. 이거는 뭐 국민템이잖아요. 그리고 나서 저는 눈썹 할 때 꼭 이 눈썹 마스카라.
네.
이거 제가 테스트해보고 샀는데 이것도 케이트 거. 솔도 굉장히 얄쌍하고 잘 발려가지고, 왜냐면 눈썹을 그려도 머리랑 색이 안 맞으면 진짜 별로거든요.
음.
붕 뜨는 느낌이 나서 이거 꼭 사용하고.
그쵸. 음, 음.
야, 제가 진짜 아끼는 섀도우들입니다. 이건 맥. 제가 산 지가 오래돼가지고 아, 한번, 한번 봐보세요.
아, 이거 소바네.
섀도우 이거 어디?
이거 두 색깔 다 저도 산 거예요.
아, 산 거예요.
네.
이거 색깔 조합이 너무 좋아요.
이게, 그쵸. 이거 무슨 샴페인 뭐 어쩌고저쩌고 했던 것 같고.
어, 이게 이거는 저는 아이라인, 이거 오래돼가지고 아이라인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아이라인 그리고 그 위에다가 살짝만 얇게 덧받치면은 너무 은은하게 눈이 좀 또렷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아.
그리고 이 밑에는 저는 애교 펄로 사용할 때 써요.
오. 에.
뭐 맥 똑같은 거 이제 맥은 사람들 많이 쓰시니까 아, 뭐가 이렇게 묻었네. 그리고 미샤! 저 이 색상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
이 색상이 이렇게 한 번에 이것만 발라도 이 위에는 약간 핑크 톤으로 가고 밑에는 약간 브라운 톤으로 눈을 조금 더 선명하게 해줘서 약간 전 원터치, 원터치로 한 번에 해요.
우와. 어. 어머. 와, 완타치예요? 완타치? 대박.
그리고 나서 이제 좋은 거는 원터치로 바르고 여기다 아이라인 이렇게 그리잖아요.
네.
이렇게 아이라인 그려요.
헉, 끝났네.
눈, 이게, 이게 눈이라고 하면은 이, 이 느낌으로 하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이 위에다가 이것만 이렇게 좀 해서 그 위에를 조금 더 이렇게 진하게 끝에 끝에만 조금 더 이렇게 해주면은 스모키도 아니면서 약간 세미 스모키 느낌?
어.
그리고 나서 앞 밑에 언더에는 또 이거 두 가지 색깔 섞어서 털어준 뒤에 밑에다가 또 이렇게 애교살로 이렇게 그려주면은 눈이 좀 더 선명하게 되죠.
어머, 오. 음. 헉, 이거, 어, 뭐야?
이게 나는 이게 그냥 정말 싸서 샀거든요, 미샤가?
네.
싸서 샀는데 와 진짜 효자템, 효자템.
요즘 됐으니까.
제가 진짜 굉장히 아끼는 수분크림인데 라메르.
응. 어, 라메, 어머, 너무 비싼 거 쓰신다.
예, 이게 진짜 너무 비싸서 이렇게 작은 데다가 제가 덜었어요.
네.
이거 손에다 녹여서 바르는 크림인데 왜 비싸다고 하는지 알 정도로 제 라메르에서 협찬받은 거 아니고 진짜 제 돈 주고 산 후기거든요.
음. 오.
저는 이거 산 뒤로 아꼈으면 아꼈었지 이거 아니고는 다른 거는 못 쓰겠어요.
과- 많이 건조한 편이야?
제가 극건성이거든요. 근데 원래는 진짜 아무 수분크림이나 다 썼어요. 근데 이걸 한번 선물 받은 뒤로 선물 받아서 한번 써봤는데 이게 뭐가 좋다는 거야.
네.
아, 뭐지? 아 너무 좋, 아 너무 촉촉해. 아 물광나 약간 이런 느낌 때문에 비싸가지고 한 통 사면 거의 일 년 동안 쓰거든요.
오. 오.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수분크림 여러 개 팍팍 쓰느니 이거 조금 사서 여러 번 바르는 돈이 비슷하더라고요.
나도 극강성인데. 한번 사봐, 사봐야겠다.
음. 한번 사, 진짜 면세점이나 이런 데 가면은 인터넷으로 사면 그 인터넷 면세 아시죠?
응. 네.
그걸로 쿠폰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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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진짜 싸게 살 수 있더라고요. 어디 해외여행 가시는 분들은 싸게 사면 제가 보기에는 한 십만 원 정도도 싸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오. 음.
그러면 될 것 같고, 뭐 이제는 뭐 이거는 베네피트의 이렇게 컨실러인데 약간 조금 촉촉하게 에센스랑 같이 들어있어요.
컨실러인가요?
그래서 약간 좀 광내고 싶으신 분들은, 저는 근데 이거를 통으로 다 안 써요.
음. 아.
그죠? 되게 촉촉해.
아. 아. 이렇게 밤이 둘러져 있네.
어, 이렇게 음.
아, 너무 좋다, 이거.
이거 했을 때 근데 저는 이거 다 쓰면 좀 밀릴 것 같아서 이렇게 하이라이트 부분, 이런 코나 여기 얼굴, 이마, 턱 이런 데만 쓰거든요.
아. 오.
그리고 나서 제가 또 이거는 진짜 이거 없이는 제가 화장을 안 해요.
어, 이거는 설명도 하지 마세요. 귀 아프니까.
너무 귀 아프죠? 이거는 뭐 맥 스트로브 크림?
네.
저는 화장을 두껍게 하는 거 싫어해요.
어.
왠지 좀 잡티가 있긴 한데 얇게 하고 커버하는 걸 좋아해서 얇고, 그리고 잘 화장도 저는 얇게 이제 조금씩 발라서 소량씩 발라서 그런지 화장도 안 뜨고 표현이 되게 가볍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냥 뭐 약간 생, 약간 화장 많이 안 한 것 같은 그런 쌩얼인 것 같은 느낌?
오. 오.
그런 느낌이어서 이 겔랑 빠리드 골드인가? 아, 빠리르 골드.
파리르? 와, 지름신 제대로네, 오늘.
그쵸. 근데 이것도 용량이 이렇게 작아 보여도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지금 거의 한 번 사면 일 년 정도 써요.
음. 왜 이렇게 파운데이션이랑 스트로크림 같이 다 막 가지고 다녀요?
아, 저요? 언제든 이제 제가 뭐 일이나 외박할 일이 생기면 이제 쌩얼이 바로 있을 수가 없잖아요. 언제든 준비된 여성.
아하. 언제든.
예, 갑자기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어디 소개팅, 어디 지나가다가 내가 마음에 드는 남자 갑자기 나타날 수도 있잖아. 그때 내가 쌩얼이어봐. 그러면 그 사람 놓치는 거예요. 들고 다녀. 조금 무거우면 어때? 들고 다녀야지. 봐, 봐보세요.
아, 정말.
이렇게 진짜 뭐 그냥 쿠션으로도 안 했는데 바로 이렇게 화장이 잘 먹으니까 뽀송뽀송하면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이건 커버.
음. 네.
이거, 이게 커버가 그렇게 잘 되진 않아요.
네.
자연스러운 물광 느낌의 뽀송, 물광과 뽀송이 한 번에 약간 느껴지는 그런 느낌인데 커버가 잘 안 되니까 전 슈에무라의 요 펜슬.
음. 음. 네. 음.
요거 진짜 아끼거든요.
어.
이거는 진짜 커버를 펜슬로 이렇게 탁탁탁 한 다음에 위에다가 뭐 쿠션 같은 걸로 살짝만 톡톡톡톡톡 두드려주면은 진짜 감쪽같이 없어져요.
오.
어, 여기 보시면 이, 이게 흉 같은 거 보이나 여기?
뭐지, 오늘? 네. 네, 한번 가려보실래요?
한번 가려볼게요. 보이나요?
오, 커버력 괜찮네, 진짜.
화면에서는 보여요?
네, 보여요, 보여요.
아, 화면에서는 안 가려졌어요?
네, 약간 좀, 좀 뭉쳐있긴 한데.
아, 그래요? 그럼 아, 나 어디 가서 뭘 못 팔겠네 나는. 어, 원래 스킨케어 파우치도 또 따로 있거든요.
음.
근데 그거를 내가 차에 두고 왔네.
네. 음.
자, 지금까지 소영이, 아, 이것도 있지. 아, 내가 끝낼라 그랬는데 자꾸 나오니까. 제가 이제 요즘 보시면은 잘 붓는 분들 계시잖아요. 야, 야식도 많이 먹고.
그렇죠.
그럴 때 제가 쓰는 게, 이거는 제가 면세에 갔다가 어, 크레이지 몽키?
너무 귀엽게 생겼다.
어, 크레이지 몽키라고.
음.
이게 옛날 크리니크에도 약간 이런 제품 팔았는데 이렇게 롤러.
어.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아이 에센스예요.
어.
그래서 약간 좀 이게 화한 느낌인데 이게 눈 마사지를 해주시면서 계속 이거 해주시면은 붓기가 그래도 좀 그 처음에 일어났을 때보다 많이 가라앉거든요.
음.
그래서 이, 이것도 거의 만약에 생얼로 나왔을 때는 자주 제가 바르는 편이에요.
오. 네.
자, 지금까지 소영이의 파우치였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갱소티비라고 경아 선배와 함께 그 어린이 장난감 리뷰하는 그런 유튜브가 있거든요. 거기도 많이 놀러오세요.
신봉선 파우치.
성격 얘기했거든. 아, 그래. 오빠가 지금 나보다 한 시간 안에 그 춤 못 출 것 같은데 발이 안 끼우면.
신봉선 씨,
네.
에?
파우치 좀 보여주세요.
발이 안 끼우면 또 지탱이 안 된다고 하니까.
이거?
네.
이거 파우치 아닌데?
그건 뭐예요?
이거 제 다이어트 도시락이야. 파우치인 줄 알았구나. 오늘 파우치 찍는 거야?
어쩜 이렇게, 음, 어쩜 이렇게 하루도 안 빼고 이걸 꼭 챙겨와요? 어떻게 이게 바지런해요?
어, 이거는 아니 이거는 선식.
이건 뭐죠? 단백질 파우더예요? 선식?
선식. 물만 넣으면 이렇게 타서 언제든 먹을 수 있게 선식.
음. 다이어트 언제, 오늘부터 시작이에요?
음. 그래서 아침에 뼈다귀 해장국을 먹고 왔어.
오.
달걀.
달걀.
달걀 다른 사람들은 노른자를 안 먹는다는데 난 꼭 먹어. <laughs> 그리고 사과. 사과 또 이렇게 액게 깨먹기가 좀 그러니까 늘 이렇게 씨 빼고 이렇게
사과. 음. 바지런하다 진짜.
싸서 갖고 오고, 이거는 배즙. 목에 좋은 배즙.
음.
그리고 이거는 플레인 요거트니까 살찌니까 이렇게 삼, 사인용을 <laughs> 이거라도 안 먹으면 죽을 것 같아가지고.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어, 다이어트 시리얼 바인데 좀 이제 어, 약간 좀 달달한 거 먹고 싶고 딴 사람들 과자 먹고 싶고 난 요거를 먹으려고.
세상에. 아, 너무 완벽한 식단 아니에요?
음, 완벽하지.
아,
그래서 배고플 때마다 옴싹옴싹 먹지. 아까 석류즙도 있었고 어, 그 두유도 있었고 바나나도 있었는데 다 먹었어.
다이어트는 신봉선처럼.
그러면 여러분 천천히 아주 행복하게 뺄 수 있어요.
저기 아까 저기 조그맣게 이거 이거 뭐예요?
이것은 정말 꼭 필요한 것만.
음.
파우치가 너무 크면 가방도 뚱뚱해지고 늘 무거워지거든. 근데 막상 쓸 게 없어요. 근데 평소에 화장하고 다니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정말 이게 포켓.
음. 음.
틴트, 자자 틴트. 그 다음에 이거는 립밤. 그 다음에 이거는 보이차.
보이차. 여기도 먹을 게 나오네.
보이차.
네.
치아씨드.
치아씨드.
이거 배고플 때.
그놈의 다이어트 음식.
풋크림.
풋크림이 여기서 나오네.
아니, 들고 다니기 좋아가지고 이거 손에 발라요.
아.
<laughs> 앞발이나 뒷발이나 뒷손이나 앞손이나. 예. 어, 나 이거 먹어야 돼. 오늘 안 먹어가지고.
또 나왔네, 먹을 게.
생유산균. 이거는 장내 정말 깨끗한 필요한 유해균이 있어야 되잖아요.
생유산.
그래서 똥이 예뻐져요.
똥이 이뻐진다.
응.
그래도 옴싹옴싹 뭐가 많이 나오네요. 요 조그만 데서.
응. 응. 면봉. 제가 다니는 샵에서 싸준
아, 연예인 가방에 하나쯤 있다는.
틴트. 예, 흔히 얘기하는 샵에서 얘기하는 도시락이죠. <laughs> 나이가 드니까 어, 립을 안 바르면 아프다는 소리를 너무 들어서
근데 신봉선 씨 메이크업 되게 잘하잖아요.
저는 어느 정도 하죠.
pouch에다 많이 갖고 다니는 스타일은 아닌가 봐요.
이제 평소에는 이렇게 틴트 하나, 어, 선 스틱 하나, 뭐 이렇게 이렇게만 들고 다닙니다.
아, 잘 봤습니다.
신봉선 파우치 공개 끝!
<laughs> 이게 뭐야? 아유, 이게 뭐야? 네, 이번엔 제 파우치입니다. 정말 볼 게 너무 없어요. 아, 나 왜 이렇게 부시시하냐. 음, 못생겼어. 네, 저는 파우치 따로 안 들고 다니고요. 요 조그만 가방에다가 카드하고, 잠시만요. 카드, 그다음에 다 꺼내볼게요, 일단. 이거하고 다 립이에요. 립 제품 말고는 갖고 다니는 게 없어요. 돈, 현금 부자네. 그리고 이건 구취를 급하게 해소할 수 있는 리스테린 스프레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헤어밴드. 아이고 세상에, 수명이 다 됐네. 얘 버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다예요, 평소에. 음, 이거는 요 가운데 색깔 빨간 색깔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면세점 가서 산 건데 톰포드 건데 색깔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페리페라 틴트. 이거는 샵 갔을 때 도시락 싸올 수 있는 통이에요. 네. 김민경 씨?
네?
파우치 좀 구경해도 되나요?
내 파우치요?
네.
음, 파우치?
<laughs>
아, 내 파우치 뭐 없는데? 아, 여자들 방이 왜 이렇게 더러워? <laughs> 자, 뭔가 되게 가득 들어있죠. <laughs> 제 몸처럼 뭔가 이렇게 한, 그러니까 나 진짜 별거 없는데?
별게 없다고 하시는데
이게 다야. 너무 허접해가지고 보여주기 민망한데? 어!
베이스부터 쉐딩, 쉐딩까지 다 있는데 뭘. 어머 어머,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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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고.
제가 못 숙여요. 감사해요. <laughs> 음, 이거는 쉐딩. 이걸 좀 쳐야 사람들이 살 좀 빠진 것 같아. <laughs>
그건 누구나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비비를 발라도 꼭 저는 쉐딩을 칩니다.
그럼 물론이죠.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유분기가 많아가지고 이거 항상 가습이 들고 다녀요.
음, 지성 피부신가 보죠?
네, 이거 없으면은 좀 얼굴 촬영할 때 조금만 해도 번들번들거려서 카메라 감독님들이 야 <laughs> 꼭 필요한 거고요.
<laughs> 음,
그리고 이제 라이너.
화장이 쳤던데? 소영이가?
라이너.
라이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눈 이렇게 라인을 많이 그려요.
네. 네.
근데 눈이 이렇게 짧아가지고 뒤를 좀 많이 빼는 편인데 웃으면 항상 이렇게 웃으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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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지?
네.
내 피부에 닿아가지고 항상 끝이 사라져요. 그래서 촬영하다가도 쉴 때는 요걸로 끝만 이렇게 그려줘야 돼서 라이너는.
아. 아, 저랑 되게 비슷하시네요.
아, 진짜요?
네, 저도 눈이 짧아서 그런 애로사항을 많이 겪어요.
음. 그래서 꼭 이건 없으면 되게 좀 불안해지. 그리고 속눈썹은 제 얼굴에 없어서는 안 될. <laughs>
저 우리같이 눈 작은 여자들한테는 꼭 필요해요.
네, 그래서 이게 웃다가 이렇게 약간 유분기가 많다 보니까 이게 떨어지면은 불 하나 떨어지면 다 떼야 되거든요.
네. 아,
그러면은 안경도 없고 대체 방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꼭 듀오 요 풀을 꼭 쓰는 편이에요.
오, 어허.
음. 그리고 눈썹도 이렇게 유분기가 많다 보니까 이런 게 요 끝에가 지워져요.
네.
그런 거 이렇게 살짝 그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얼굴에 유분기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좀 많이 좀 잘 지워지는 것 같아요.
어, 어.
얼굴도 화장도 잘 먹는 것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어 물광 피부야 라고 하는데 얼굴 기름이에요. <laughs> 요거는 그냥 이렇게 얼굴 건조할 때 바르려고 놔둔 거고요.
아, 약간 수부지가 보여, 봐요.
네, 네.
그쵸?
그 요런 것도 약간 이렇게 얼굴 트러블 있을 때 요거 발라놓으면은 좀 가라앉더라고요.
어,
네, 요거 알로에예요.
네.
알로에.
음.
알로에 제품 쓰고 있고요. 민경이 거, 예, 써있는 거 보이시죠? 민경이 거. <laughs> 네, 이거는 볼터치.
이거 제품, 이거 오래된 제품인데.
진짜 오래됐어요. 그, 요 색깔?
저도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그때 한 세 개 모아놨었는데.
어, 어, 그쵸.
너무 반갑다, 이거. 이거 무슨 쿠키인데, 이름이?
<laughs> 오랜만이다. 어, 어?
무슨 쿠키인데?
맞아요, 러블리 쿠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가 이렇게 쓰는데, 제가 피부가 조금 유분기도 많고 약간 모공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어가지고 약간 요건 조금 두껍게 발려요.
네. 네.
근데 바르고 나면은 조금 모공 커버가 잘 돼가지고 요 제품을 많이 쓰고 있고요.
어, 어허. 네.
파데요, 파운데이션.
음.
그리고 이제 요건 제가 유분기 많아가지고 쓰는 요것도 이제 오래됐어요.
세범.
네, 요것도 오래됐는데 이제 아니에요.
이니스프리인가요?
이니스프리 아닌데 그거 두 것만 이니스프리예요.
그럼. 음.
이게 페리페라.
음.
음. 그리고 요거는 이제 또 에스티로더 건데 요건 이제 커버력이 좋아가지고 이건 네.
저도 에스티로더 거 갖고 있어요, 하나.
음, 커버력이 좋아가지고 요거 좀 애, 애용하고 있는 거고요.
음. 호수가 몇이에요, 이거?
저는 요거 요거 쿨 바닐라.
쿨 바닐라?
제가 또 애정하는 제품이죠. 네, 립. 쓰면 또 사고 쓰면 또 사는 제품인 것 같아요.
맞아요.
요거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색깔 립. 제 파우치는 이게 끝입니다. 저 연습하러 가야 되거든요.
아, 네네.
네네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